더 올려, 여기까지. 한 김에. 앞에 보면 숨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볼까요? 하나, 둘, 셋. 여기 그냥 뚫려 있고요. 안에 보면 이런 메쉬로 안에 돼 있어요. 그래서 공기가 안으로 들어가고 밖으로 빠져나갈 이런 구멍도 있네요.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안녕하세요. 요번 행사로 뭐 에코로바 우비 하나 샀거든요. 그거 하나 보미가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본본천사고요. 오늘은 에코로바를 소개해볼 거예요. 전 아직 잘 모르지만 어쨌든 우비라잖아요.
자, 가격은 얼마죠?
가격은 84,000원대 아니면 14,000원이에요.
원래 정가는 84,000원인데 요번 행사로 해서 14,000원대 구입을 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앞에는 노란색 파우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주황색이에요.
네, 주황색 파우치가 있고요.
주황색 파우치고요. 노란색으로 된 띠가 있어요. 이거 잡을 수 있었네?
네, 뒤에 손잡이도 이렇게 있네요.
손잡이 있어요?
보면 위에 손잡이가 있고 여기 에코로바 여기 로고 이렇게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잠글 수도 있는 이런 스토퍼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피면은 이렇게 몸통 부분만 나오네. <laughs> 이렇게 저보다는 키가 그 정도로 크진 않지만 그래도 크네? 어쨌든 이 정도로 돼 있어요. 색깔이 조금 밝아요, 생각보다.
뜯어서 한번 입어보게 앞에 단추를 한번 뜯어보세요.
단추는 똑딱이 단추 안에다가 지퍼 있어요. 오, 잠바처럼 입는데?
그러네요. 이거는 똑딱이만 있는 게 아니라 지퍼까지 이렇게 있네요.
뭔가 바람막이 정도처럼 입어도 될 것 같아.
자, 잠바 입듯이 입어보세요. 하나. 팔 같은 경우도 여기 이런,
팔 짧은 사람들.
이거 팔을 또 이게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단추를 풀 수가 있네요. 아빠 한번 이쪽만 할게요. 이쪽만 하고 다시 집어넣어야 되니까. 우리 어린 친구가 입어도 될 만큼 보이죠? 요거 팔을 하나 또 이게 또 할 수가 있네요.
여긴 짧은.
신기하네. 또 손목도 이렇게 비에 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찍찍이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조절 한번 해봅시다.
이 상태에서 여기서 잠가도 되고, 위에서 여기 보면 이 끈이 있습니다. 이 끈으로 이렇게 모자 조절도 되고, 자, 모자를 쓴 다음에 조절해야죠. 자, 이렇게 그만 하고 이걸로 조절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고, 그리고 뒤로 돌아보세요. 뒤로 모자 위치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자, 이쪽으로 돌아볼까요? 그래서 자, 옆면, 앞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뒤에를 한번 좀 볼게요. 뒤에를 보면 이렇게 로고가 있고, 네, 뭐 별 다른 건 없지만 이렇게 우리 봄이가 입을 정도로 되고, 저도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자, 고마 잠깐만요. 머리 작으신 분은 뒤에 좀 쪼매면 되고요. 머리 크신 분은 다 끝까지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합니다. 자, 밑에 이거 다시 한번 쪼았던 것도 풀을게요.
나 봐봐, 하늘 난다.
자,
아.
아이고 조심하세요. 어른이 입는 거 한번 보여줄게요. 여기 보시면 뒤에를 보면 잠깐 보시겠지만, 자, 마감 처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비가 새지 않게 잘 심실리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캠핑할 때 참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쪽 찍찍이를 이용해서 물이 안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거 단추를 이용해서 더 안에 들어가지 않게 단추를 잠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 팔목을, 이게 너무 덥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팔목을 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팔로 입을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안쪽에 허리 보이시죠? 이게 허리 조절 끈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에 좀 허리 잘록하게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 허리가 안으로 들어가겠죠? 해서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뒷끈 요거를 통해서 헐렁한 것도 머리에 딱 맞게 뒤로 딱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보여드렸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캠핑 영상으로, 좋은 캠핑 장비로 다시 한번 소개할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